예, 시골 농사를 짓다 보면은 지게발이 꼭 필요할 때가 가끔씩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게발을 한번 수작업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먼저 요 지게발을 고물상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75 곱하기 40 디귿자 그 형광도 고물상에서 지게발과 함께 한 15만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. 앞에 그 지게발을 끼울 수 있는 12T 평철, 요거는 샤링집에서 절단을 해 왔는데, 이왕이면은 그 절단을 하는 것보다는 레이저로 잘라 오는 게 변형도 없고 좋을 것 같습니다. 샤링집에서 절단을 했더니만 철판이 휘어서 작업하는데 다소 애로가 있었습니다. 예. 요 트랙터에 연결하는 힌지는 별도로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. 용접 작업은 완료를 했는데 지게발이 맞아 들어갈지는 이제 한번 끼워 봐야겠습니다. 생각보다 용접 작업이 할 때가 많아서 작업 시간은 오래 걸렸습니다. 다행히 지게발 프레임에 지게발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. 일단 평철로는 그 무거운 대중량을 들면 휘어질 것 같아서 뒤편에 75 곱하기 40 잔내를 더 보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원터치에 연결할 힌지가 조금 약한 것 같아서 그 앞부분에 똑같은 12T 철판을 보강을 했습니다. 이제는 한 3톤 이상 들어도 변형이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여기까지는 무사히 제작이 완료되었는데요. 이제 트랙터에 로드에 연결이 될지 한번 또 작업을 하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서 농사를 짓다 보니 동영상을 찍을 사람이 없어서 혼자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완성된 지게발을 트랙터 로드에 장착을 했습니다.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장착이 된 모습입니다. 그리고 테스트 삼아 상토가 든 팔레트를 들어봤습니다. 완벽하게 들립니다. 기성 그 지게발보다도 오히려 더 튼튼하고 더 무거운 하중도 들어도 끄떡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트랙터가 로드가 오히려 약해서 못 들지 한 3톤 이상도 충분히 들어 올릴 것 같습니다.
이것으로 자작한 트랙터용 지게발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